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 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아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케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메뚜기 재앙에 관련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메뚜기 떼가 애굽 온 땅을 덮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메뚜기 떼가 온 땅을 덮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 온 땅을 덮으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십삼 절에 동풍을 일으키사라고 되어져 있죠. 동풍을 일으켜서 메뚜기 떼를 직접 하나님이 몰고 오신 겁니다. 지금까지는 나일강이 피로 변하게 되어지고 티끌이 이가 되게 하게 되어지고 개구리가 솟아나게 되어지고 이러한 모습들을 보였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자연에 있는 그 메뚜기를 직접 인도해서 이 애굽 땅을 덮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적, 하나님의 기적은 때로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것처럼 나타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이적은 또한 자연에서 또한 사람을 통하여서 나타내시기도 한다라는 거죠. 전혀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는 일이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또는 자연에 있는 것들을 통하여서 역사를 하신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 애굽 땅 이집트의 메뚜기 떼가 역사적으로도 크게 출몰할 때가 있습니다. 아프리카 때, 아프리카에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때가 있죠. 이때에 보면 동풍이 크게 불 때에, 따뜻한 동풍이 크게 불 때에 이러한 메뚜기가 이동을 실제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메뚜기를 애굽 온 땅을 덮게 하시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가 이 모습을 보고 어, 심각성을 알고 바로 모세와 아론을 부릅니다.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바로, 바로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나니. 어, 바로 왕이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바로의 회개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회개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신앙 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오는 것은 참으로 좋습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내 상황과 내 현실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지금 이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신앙의 모습은 아니다라는 거죠. 물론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만나서 신앙생활을 또 잘하고 또 믿음이 성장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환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엎드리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를 하고 난 다음에 오늘 바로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메뚜기 떼가 물러가니까 바로의 마음이 변덕이 되어지죠. 이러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환난이 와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으면 그 엎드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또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에 앞으로는 내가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늘 엎드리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에게 환난을 주시죠. 우리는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탕자가 아버지의 유산을 미리 받아서 외국에 나가서 탕진을 하지요. 그때 이 아들이 무엇을 생각합니까? 아버지의 품을 그리워합니다. 모든 것을 다 탕진하고 아버지 품에 돌아오게 되어지죠. 그때 아버지는 이 아들을 맞이하고 잔치를 베풀고 금가락지를 그의 손에 끼워 줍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러한 분입니다. 우리가 환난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엎드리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품어주시고 채워주시고 더 좋은 것들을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만약에 돌아온 탕자가 하나님 품, 아버지 품으로 돌아와서 다시 밖으로 나아갔다 그러면 아버지의 마음은 더 찢어졌겠죠. 성경에는 그러한 내용은 없습니다. 하나님 품에 돌아왔으면 그 품에 있는 것이 가장 큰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은 이제 메뚜기 떼가 서풍이 불어서 다시 하나님이 물리치게 해서 홍해 바다에 이 메뚜기가 다 들어가서 죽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게 되어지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졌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어제 함께 나누었지만 바로는 장정들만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장정만 가고 어린아이와 여자와 나이 든 사람이 이곳에 남아있으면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그들이 노예였기 때문에 그 노예가 사라지게 되어지면 자기들은 더 어렵기 때문에 그것을 방지하고자 장정만 보내고자 했다라는 거죠. 이 바로의 마음이 바뀌게 된 것은 또 하나는 자기의 욕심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욕심이 많으면 하나님을, 하나님만 바라볼 수가 없고 욕심만, 욕심이 많게 되어지면 신앙생활 할 때에 내 생각대로만, 내 마음대로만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래야 주와 동행할 수가 있고 주님의 뜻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덟 번째 재앙까지 오게 되어졌는데 바울은 바로는 하나님의 뜻을 전혀 깨달지 못하고 있죠. 왜? 자기의 욕심 때문에. 신하들이 이제 보내자 그래도 이 바로는 그, 어, 그것을 깨달지 못하고 있죠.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정욕의 욕심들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사울 왕과 같이 아말렉을 다 진멸하라 그랬는데 사울 왕이 어떻게 합니까? 좋은 양과 염소와 소와 남기지요. 그러면서 뭐라 얘기합니까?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기 위해서 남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사울 왕이 전리품으로 남긴 것이죠. 하나님을 위한 척하지만 자기의 욕심을 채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말렉 모든 사람들을 다 남녀노소할 거 없이, 그리고 모든 가축들도 다 죽이라고 명했는데 사울 왕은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것들은 남겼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 위한, 하나님을 위한 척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다 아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욕심을 내려놓아야지 우리가 악의 길로 달려가고 악의 길로 악의 길을 선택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안에 어떠한 욕심들이 있습니까? 그러한 욕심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메뚜기 재앙 어, 본문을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을 애굽 땅에 나타내시는데 메뚜기 재앙을 통하여서 나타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을 이용하셔서 하나님 동풍을 불게 하셔서 메뚜기 떼를 몰고 오게 하시고 또한 서풍을 이용하셔서 메뚜기 떼가 물러가게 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이 하시면은 초자연적으로 역사도 하시고 때로는 사람을 통하여서 때로는 환경을 통하여서도 역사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있는 모습 그대로 진정한 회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릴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욕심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깨달지 못하고 악의 길로 또 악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성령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내 안에 있는 육신의 정욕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주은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해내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일꾼을 세워주시고 일꾼을 보내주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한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구연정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박지암 어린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전쟁이 종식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신 후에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고 돌아갑니다. 주여 한번 부릅니다. 주여, 사는 거에 충만하시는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을 주시고.